줍줍 타이밍입니다. 화성시청역 초역세권 대단지 아파트 삼천만 원대로 입주시까지 가능한 임대 아파트인데요. 오늘 소개드릴 현장 화성시청역 더리브입니다. 청약 통장 없고 세금 부담 없고 자격 조건까지 모두 없는 초특급 찬스입니다. 홍보관 매일 운영 중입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홍보관 방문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단지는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활초리 이십사 다시 십사 일원에 위치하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까지 열아홉 개 동 총 천사백이십팔 세대로 조성됩니다. 평형대는 오십구 제곱미터 타입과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씨 타입으로 구성되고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로 채광, 통풍 아주 뛰어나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사우나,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주민 회의실, 셔틀버스는 물론 조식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편리한 생활 가능하겠으며 단지 인근으로 경찰서, 화성시청, 남양 뉴타운, 남양행정타운이 인접해 생활 인프라도 탄탄하겠습니다. 또한 활초초등학교, 동양초등학교, 남양중, 남양고, 신경대학교, 남양도서관 등등 수많은 학교가 밀집되어 있는 명품 학세권 또한 확실합니다. 거기에 단지를 지나는 수도권 제이순환 고속도로 삼백십팔 번 국도로, 서해안 고속도로, 평택시 흥부고속도로까지의 진출도 매우 용이하며 칠십칠 번 국도를 통해 안산까지 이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단지는 화성시청역 역세권으로 서해선, 북선 전철, 신안산선 예정으로 여의도까지 삼십 분이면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화성시청역 더리브 미래가치도 엄청납니다. 화성시는 인구 백만 명을 돌파해 특례시로 지정되었는데요. 거기에 이공사공 화성도시 기본 계획에 따라 미래형 자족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또한 송산 그린시티, 화성국제 테마파크, 마도 송정산업단지와 가깝기 때문에 십일만 명 이상의 고용 창출 수혜를 모두 흡수하게 될 전망입니다. 십 년 동안 내 집처럼 살아보고 십 년 후 현재 분양가로 분양 전환이 가능한 화성시청역 더리브. 각종 세금 부담, 자격 제한 없이 삼천만 원이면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홍보관 매일 운영 중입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홍보관 방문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